팝콘이 왜 이렇게 많아? 아우, 냄새.
달 아파.
음, 냄새. 그거 뭐야? 치즈야?
아니, 버터. 버터를 뭘로 자르지?
오늘 벌 그러게 말이야.
뭐냐? 칼 갖고 와, 그놈.
어. 칼 좀 갖고 올게.
아, 나, 나 너무 손, 아, 내 허리. 음,
버터가 아이스크림이야? 야, 신기하네.
아이스크림은 아니지만.
두나, 두나, 근데 버터가 무슨 아이스크림이야?
야, 삼촌 끝났어? 이거 띡 하고 갔어? 이거, 이거 네모 눌렀어?
아니,
꺼졌어, 핸드폰?
아니, 켜져 있어. 근데 왜?
아직도 찍고 있어?
아, 어, 냄새, 냄새.
아, 나 다리가 너무 아파.
왜 거기 앉아 있어?
버터가
아, 내 허리.
어떻게 됐어?
응, 이쪽에 와서 봐. 가까이 오지 마, 너무 뜨거우니.
안 보여.
여기 가까이 와서 봐. 냄새 난다, 이제. 버터 냄새.
야 이걸로 닦 닦아.
응. 아니, 갑자기 시원한 바람이 분다?
아, 쬐끔해졌네.
비 올라나 보다.
어?
어, 비 올라나 봐. 바람이 차가워졌어. 아까 바람이 되게 끈적거렸는데.
의자 혹시 없어?
됐어. 이제 팝콘 어디 갔냐? 내 팝콘.
개.
줘, 줘 팝콘 줘야지.
이거 갔어.
여기 칼 있잖아 칼.
응.
할머니 혹시 의자 없어요?
아, 따뜻해.
의자 없이요.
할머니 여기 따뜻해요.
그 불 때니까 따뜻하지.
비켜! 팝콘 간다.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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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와.
으, 으, 으.
조금만 먹어. 많이 놨다 또 저기.
터진다. 터지는 팝콘이다.
조금 더 넣어도 되겠다.
야야야야야. 그러다 이제 앞으로 꼬꾸라져.
팝콘이다! 팝콘 포탄이다! 빵! 빵! 빵!
소윤아 여기 앉아서 봐. 그냥.
지금 찍고 있어서 그래.
이게 아니고 찍는 거야, 찍는.
어.
어, 키가 너무 작아가지고.
안 보여. 어, 터졌어?
아직 좀 있으면 터질 거야.
터지네.
터진다. 팝콘 나왔다.
빡빡.
팝콘 나왔다. 일로 와. 구경하자. 아, 하얗게 하나 나왔지, 팝콘.
어, 진짜다.
좀 있으면 뭐 하고 나온다, 이제. 두 개 나왔다. 세 개. 네 개.
아, 못 보겠어. 터지는 거 나 볼 수 없어.
터진다! 빠바박 터지네.
아이고 튀어나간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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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나. 뚜껑.
빨리 닫아! 빨리빨리!
이제 빨리 닫아야 돼.
없어질 거야.
야, 야, 야. 소윤이 이쪽으로 와.
삼촌, 닫아!
불을 조금 줄여.
와, 팝콘 나온다.
삼촌 닫지하고.
아직, 아- 아직 괜찮아.
뚜껑 닫아. 계속 튀어나오거든.
이제 닫는다. 소리 난다. 따다, 따다다 한다, 이제.
다다다다닥 한다.
따다다다.
아, 여기 다쳤네.
왜?
팝콘이 탁탁 하니까.
여기 튀어나왔잖아.
맛있지. 어, 막 튄다.
소윤아 이제 그만 찍어도 돼.
어.
뚜껑 열어야지 이제.
삼촌이 멈출 때까지 난 안 멈춰.
아, 덥다.
삼촌 핸드폰이 멈춰야 나도 멈춰.
너는 쇼다리라 멈춰야지. 그냥 이거 이거 해줄게. 여기 안- 올라가서 해야지. 너무 키가 조금해서 안 되냐. 얼마나 됐나 구경해볼까?
아이고, 아이고, 뒤에 튀었다.
와우!
소연이 뒤에.
한번 젖어야겠다.
아이고, 이거 봐.
나나나나나나나. 음, 이거 팝콘 튀기 너무 무서워.
이거 봐. 팝콘 튀었지.
팝콘 맛있겠다. 먹고 싶다.
찍어. 어.
팔다.
야야야야. 아, 조금씩 해야겠다. 튀니까.
튀는 게 문제가 탈 것 같은데?
조금 줄여 그럼.
맛있겠다. 파, 팝콘 맛있겠다.
하나 줄였어.
삼촌.
야야 튀어.
응.
다시 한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싫어. 그렇게 하지 마.
뭐가 싫어?
아이고.
아이고 지연이 소연이 큰일 날 뻔했네. 이쪽으로 와.
아빠 왜?
팝콘 보여줄까?
나?
팝콘 보라 그래 아빠 보고.
한번.
아 근데 영상통화가 아닌데.
영상통화 아니야?
응.
그건 내 또.
팝콘 한다 그래?
아빠 나 팝콘 해. 어? 아 팝콘.
영상 통화가 아닌데 무슨 화칸을 보여줘.
설탕 안 났다.
어?
싱겁네.
어디 나도 한번 뭐.
좀 싱겁네.
지훈이도 같이 팝콘.
야 설탕 너무 녹을 거 아니냐?
음, 설탕을 좀 넣어야 될 것 같은데.
설탕 갖고 와 그럼?
아, 터진다.
아이고 다 타네.
알겠다, 끊어. 얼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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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야겠다. 어떡해 기거랑 끊겼어.
다시 저거 하면 돼.
괜찮아. 다 식히면 돼.
다시 저거 하면 되지.
이거 팝콘 어떻게 건지지? 계속 터지고 있는데? 다 된 건 건져야 되는 거 아니야?
던져졌는데 계속 하고 있잖아 삼촌.
아, 튀기! 박튀기! 박튀기! 응.
음. 팝콘은 이만큼만 해도 되겠다.
나,
이제 그만해야겠다. 너무 많아서. 이게 다 못 먹어. 그지?
응.
난 팝콘 다 먹는데.
응.
얼마?
난 팝콘 나올 때까지 먹는데.
삼촌, 파이가 내 무릎에 있었어. 근데 내가 잡으려고 했는데 자기, 자기가 때렸어. 그만 좀 튀어나오게 해봐.
아 팝콘 먹고 싶다.
더워.
좀 주워줄까?
어?
어.
좀 꺼, 꺼내줄까?
어. 한 개, 한 개 정도 꺼내 먹고 싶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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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삼촌 다치겠다.
나 한 개만, 한 개만.
나도, 나도, 나도.
아.
이게 무슨 말이야?
설탕도 안 들어가서 맛이 싱겁네.
할머니. 맛이 하나도 안 나.
음.
이건 팝콘이 아니고 이건 아니. 지훈아 나 좀 줘.
싱거워.
지훈아 나 좀 줘.
한 놈으로 해야지.
아니야, 갖다 먹어. 응, 응.
영상 찍고 있어서 안 돼.
어?
그거 뭐, 뭐 누가 먹었어?
응?
달고나나 뭐 넣을까?
팝콘 한 개만 더.
그러니까 뭐 넣어야 되는 건가?
처음 해먹는 거라서 알 수가 있나?
맛이 너무 없어.
이따가 설탕 뿌려 먹어야겠다.
아, 설, 설탕, 설탕은 안 될 것 같아. 녹아서. 달고나나 이런 거, 핫가위나 그런 건 넣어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뭐가 뭔가 너무 싱거워. 빠, 빠, 빠졌어.
응.
너 먹어.
나는 옥수수에 다 된 줄 알았네.
이만큼만 하고 그만해야겠다. 닭백숙 해야겠다.
거미다!
다 끝난가?
아이고. 불 꺼봐. 불 끄고선 그냥 놔둬봐 좀.
아!
어?
밖으로 너무 많이 튀다. 이거.
아니 불, 불 끄고 열기가 있으니까 그 열로 해요.
껐어.
그 솥단지가 뜨거우니까 열기가 있잖아.
다 끝났어?
비는 안 올 것 같다.
음.
20분만 해야지! 예!
너무 많이 날라다닌다.
음, 달고나나 삭가린 그런 거 집어넣어요.
짱네.
음.
야, 조금씩 해서 해야겠다.
어, 시간은 어째시?
튀어서. 튀어서 그래요.
여기 있잖아, 팝콘이. 내 무릎을 탁 쳤다.
끝났다. 소리가 안 난다, 이제.
아니야,
좀 시껄랑 열어.
와!
아야. 아야. 이제 씨가 택 날라간다. 아, 시원해. 아깐 덥더니 엄청 시원하네, 또. 여기다 에어컨 하나 놔야겠네.
여기다 물어와야겠나.
시원하게.
난 춥네.
추워?
아이고.
그럼 여기 들어가 따뜻해. 끝났다.
덥다고요. 에어컨 안 틀어준다고 그러고.
와우! 왕팝콘. 와! 이거 봐봐. 하얗고 엄청 예쁘네.
음, 엄청.
응, 삼촌 사진 좀 찍게.
우와!
이리 와, 튀어.